관교노인복지관 복식호흡 국선도 김계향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모두 다 건강하고 잘 지내셨지요? 오늘은 어, 머리 백회부터 어, 영춘혈까지 처음에서 끝까지까지 한번 잡아보고, 그 다음 수업은 우리 호흡을 복식호흡을 하면서 스트레칭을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자, 모두 다 앉아서 자, 앞바다리 가부좌가 해도 되지만은 아직 안 되시는 분들은 자, 뒤꿈치를 어, 생식기 놓고 바로 일자로 놓고 앉아주세요. 그리고 허벅지를 바깥으로 당겨주시고 편안한 자세로 자, 쭉 늘려주는 상태에서 펴주시고, 자, 우리 저 앞전에 배웠던 어, 혈자리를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머리 정수리 백회를 잡아주고 눌러주세요. 이렇게 꽉 자극을 주세요. 손은 침이요, 나는 의사 선생이다 생각하고 자, 이렇게 꼭 해서 턱 당겨주시고, 자, 상승열. 자, 머리 끝부분 중앙에서 손가락을 또로록 말으면 아이들 숨구멍이 나올 거예요. 그것은 우리 코막힘, 감기 증세가 있을 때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. 자, 현기증이나 이런 머리 아플 때 객준혈 꽉 눌러주시고, 눈이 필요할 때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으로 눈곱 위에 정명혈. 자, 손가락 세 손가락 밑으로 시신경을 눌러주고, 자, 이렇게 해서 마스크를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자, 이 새끼손가락으로 콧날 밑에 여기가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수구혈인데, 이것은 어, 쇼크사로 쓰러졌을 때 눌러주는 혈자리입니다. 이거 놀면 뭐하지요? 이 몸을 가지고 눌러주세요. 자, 승장혈이라 그래서 이 몸에 구내염, 냄새 나는 거를 예방해주는 이 혈자리. 자, 그리고 이병 귀, 자, 볼록 나온 곳에 여기 청궁과 청행이 있습니다. 이곳을 자, 두 손으로 자, 한번 쓰고 갈게요. 자, 두 손가락으로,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자극을 주고, 또 그만큼의 손가락 밑을 만져주세요. 꽉 눌러주시면, 눌러주시고 내가 혈자리를 못 잡았다 생각하신 분은 위에서 아래로 한번 한번 만져주세요.
자, 그리고 두 손가락으로 볼을 가지고 치아를 이렇게 때려줄 거예요. 고치라 그래서 치아를 한번 건드려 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응, 응, 이렇게 해서 당겨주세요. 자, 그 다음, 자, 들여둬서 목을 들면 여기 쏙 들어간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이것이 아문열이라 해서 우리가 혈압, 혈압 조절. 자, 그래서 귀 뒤에 완골. 자, 아문열 옆에 풍지, 천지혈이 있어요. 나 몰라. 엄지손가락으로 가운데 이것을 눌러주시면 돼요. 그래서 평소에 그냥 나 몰라 이렇게 모르셔도 괜찮아요. 그 다음 귀를 감싸고 때려주세요. 내호열이라서 자극을 주는 거예요. 이 가운데에 모든 혈자리의 마지막 폭발하면 쓰러지는 뇌출혈, 뇌혈을 여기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톡톡 때려주고, 자, 정면으로 보고 이 손끝으로 싹 때려줄 거예요. 때려주고, 자, 이게 경정열이라서 어깨 결림하고 소화가 안 되신 분. 자, 쭉 내려오셔서 팔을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주름 마지막 점에 자, 이렇게 곡지. 또 주름 세 마디 끝에 자, 삼리 꽉 만져주고, 그 다음 곡지 꽉 만져주세요. 자, 그 다음 다음 손으로 어깨에 경정열을 이 손가락 세 마디로 꽉 자극을 주세요. 다시 어깨 쓰다듬으면서 주름진 데를 눌러주고 곡지 세 마디 밑에 삼리, 그 밑에 합곡. 아, 잘하셨습니다. 그래서 상체의 혈자리는 다 끝나고 마지막, 자, 다리 저 땅지 땅의 기운을 받는, 자, 발을 벗었을 때, 자, 여기 십자가를 그려서 제일 중앙이 용천열이라 그래서, 자, 이곳에 정력 정리를 자, 쭉 들어 마시고 침 놓듯이 놔주세요. 자, 마지막 하나가 복숭뼈, 복숭뼈, 세네 마디 위, 세네 마디 위. 자, 이게 발의 혈자리는 두 군데 벌써. 용천열하고 삼음교는 여성들은 자궁, 남성들은 전립선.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거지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에 자극을 꽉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집에 있을 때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자, 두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면서 티비를 보든지 아니면 삼음교를 놓고 쭉쭉 만져주시면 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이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우리가 행공하는 부분에 혈자리를 오늘 지도 다 해드렸어요. 다시 반복해서 보시고 혈자리를 다 외우셔서 저와 함께 수업을 할 거예요. 다음 주일부터. 그리고 아까처럼 들어 마시고 뱉으면서 호흡을 진행해서 행공으로 갈 거예요. 어떻게 오늘 어, 짧은 시간이지만은 여러분한테 잘 적응이 됐는지 모르지만 어, 복습을 하셔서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